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천하제일 일 등 보러 왔습니다. 일 등 보러 왔고요. 제인과 딸기님. 자, 이억 삼천 대 삼억 사천. 자, 어디가 재밌을까? 제일 비슷한 쪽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제일 비슷한 쪽으로 가야 재밌거든요. 경기 시작 이 분 남았고요. 왜냐면 일 등은 너무 세. 아니, 전투력 차이가 너무 크, 크게 나면 너무 세기 때문에. 자, 가겠습니다. 자, 지금은 사 강이고요. 사 강 한 다음에 바로 결승전 가가지고 이제 천하제일, 이 하늘 아래 제일 센 사람을 뽑는 거죠. 과연 이 하늘 아래 데블엠에서 일 장 통 <laughs> 전투력 일 위, 일 위는 누가 될 것인지 한번 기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아, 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자, 드드드 드드드드 자동이었나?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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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오, 칠 초 남았어요. 띠디디 띠디디디 띠디. 자, 오케이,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Let's go. 싸워, 싸워, 싸워. Come on. Come on, come on, 싸웁니다, 싸웁니다. 전투력 삼억 이천 대 이억 팔백만. 오호. 아, 누가 이긴 거야? 전투력 높은 사람이 이겼죠. 아, 네, 확실히 전투력이 역시 전투력이 한 일천만 차이, 일, 이천만 차이 나는 게 아니면, 예, 이길 수가 없네요. 뭐 컨트롤 싸움 그런 게 없어요. 이거 보세요. 네, 비승 레벨은 이백사십오 대 비승 이백사십이에요. 자, 오케이, 오케이. 끝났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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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 다음 마지막 판이고요. 네, 게임 끝난 것 같고요. 이거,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자, 싸웁니다. 싸웁니다. 따당. 네. 아, 바로 끝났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나가면 다시 입장할 수 없다고? 왜? 자, 관전 끝났나요? 자, 누가 더 재밌을까? 오케이. 여기 가겠습니다. 여기. 오, 삼억 육천 대 이억 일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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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컨트롤, 오, 여기 컨트롤 좀 하고 있는데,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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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 여기 안, 왜 안 싸워? 왜 안 싸워? 어, 여기 왜 안 싸워? 어, 싸운다, 싸운다. 오, 여기 약간 컨트롤을 좀 하고 있는데. 오, 좋아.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일 대 영이네요. 여기 전투력 삼억 육천이 이기고 있습니다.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컨트롤, 컨트롤. 오, 드디어. 그래, 이런 걸 보고 싶었어요. 컨트롤을 하네. 오케이, 오케이. 이 중앙에 이게 동그란 게 있어가지고 저거를, 오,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겨버렸습니다. 역시 전투력 차이가 나니까 그냥 붙으면 그냥 그냥 끝나버립니다. 아, 그냥 그냥 냥냥냥냥 끝나버려요. 랄랄랄라 라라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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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붙는다, 붙는다. 오케이. 와. <clears throat> 네, 그냥 끝나버립니다. 아, 그냥 끝나버리고요. 띠딩. 오케이, 오케이. 와, 이제 일 등, 일 등 간다. 어? 뭐야, 여기 아직 싸우고 있어? 어, 여기 아직 싸우고 있네, 아직. 오호. 전투력 삼억 구천 대 구억 구천이고요. 뭐야. 음. 여기 아직 싸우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하나씩 드릴까? 이거 주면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누르면. 음, 자, 아무튼 지금 잘 싸우고 있고요. 아, 역시 구억 구천이, 네, 손쉽게 이기고 있죠. 네, 너무 쉽게 이기고 있습니다. 재밌네, 재밌어. 아, 바람의 나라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바람의 나라 아십니까? 바람의 나라에 이제 선필이라고, 아니, 선필이라고 이제 피, 어, 필살기 기술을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기는 이런 컨트롤 기술 싸움이 있고요. 이제 무한장에서 딱 이제 아이템 같은 거 다 벗고서 싸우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딱 기술만 이용해서 진짜 실력으로만 승부하는, 아, 그 시절이 떠오르네요. 그립습니다. 딱 템 차이 없고 그냥 딱 실력으로만 싸우는 그런 게 있었어요. 물론 그건 있었어요. 체력이라고 에너지 높은 그 차이는 있었는데 그거는 뭐 맞추거나 뭐 알아서 했거든요. 아, 좋아요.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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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맞췄나? 자, 승리 맞췄고요. 오케이. 이천만, 이천만. 사천만 벌었다. 와. 아니, 이천만 벌었다. 이천만. 자, 이천만 벌었습니다. 이야.
아니, 사천만 번 거지? 사천만 걸었으니까. 야, 와, 저 또 사천만 벌었습니다. 여기 돈 뿌리는 게 좋네. 칠 분 후에 이제 결승전 시작하고요. 자, 저 이천만 걸었는데 맞췄으니까 이천만 얻었고요. 여기서 또 이천만 걸었는데 이천만 맞췄으니까 이천만 또 벌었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 와, 대박. 결승전인데 십억 대 구억, 삼억 대 사억, 삼억. <gasps> 와, 이거는 이제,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아, 이거 확실한 걸로 가겠습니다. 삼억 오천이랑 사억 일천은 육천, 삼억 육천이니까 이게 한 오천만 차이 나거든요. 오천만 차이 나면은 이기기가 힘들어요. 자, 여기다 이천오백만 베팅하겠습니다. 자, 이천오백만 베팅하고 삼억 사천오백, 삼억 일천, 삼천만 차이고, 이거는 아, 십억에다 구억 칠천? 십억에다 구억 칠천? 와, 사실상 결승전이거든요. 지금 이게. 어, 잠 누, 누구 가지? 삼억 사천 대 삼억 일천. 와, 십억에다가 구억 칠천, 삼천만 차이인데 둘 다. 분명 템은 이 고레벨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을 거란 말이죠. 거의 비슷할 수도 있을 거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안전하게. 삼억 사천이랑 삼억 일천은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베팅 안전하게 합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걸었고요. 자, 관전은 제가 이 분 십억이랑 구억. <laughs> 대박이다. 와, 십억 구억. 와, 십억이랑 구억의 전투력. 와, 저 한번 보겠고요. 자, 자, 일단은 자, 좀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기다리면서, 저는 이제 비승 레벨 육십구인데 아까 비승 레벨 이백사십이었죠. 관전했던 분들. 와, 엄청나다.
여신 약탈에 성공하면 푸짐한 경험치 보상을
언제 올려? 저는 하루에 한 일, 일, 이 렙 하는 것 같아요. 퀘스트 일 일 퀘스트하고 이거 좀 자동 사냥 돌려놓고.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천하 일 위 실패팀 구역 경기 경기 시작한다고? 어? 실패팀 볼 수 있는 거야? 어, 그럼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여신 약탈에 성공.
봐야지, 봐야지. 관전. 어떻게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 어, 이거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요? 아, 실패팀은 그 못 보나 보다. 자, 못 보나 봐요. 실패팀은 하, 제가 모르는 건지 뭐 볼 수 있는 그게 없는데? 보고 싶은데 말이죠. 못 보는 게 맞겠죠? 예, 못 봅니다. 이게 없어. 관전하는 게. 띠딩 띠딩. 자, 재밌습니다. 아, 자, 언제 결승전 언제야? 언제 하는 거야? 와, 결승전 언제 하는 거냐고? 자, 삼 분에, 삼 분에 합니다. 삼 분 후. 자, 십오 분에 하네요. 여덟 시 십오 분. 자, 저는 그러면은 이제 짜투리 시간, 시간이 아까우니까 이 기다리는, 저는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탈 때 뭐 책을 읽거나 무슨 생각을 하거나 그런 시간 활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신 약탈에 성공하면 푸짐한 경험치 보상을.
자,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자, 이거 뭐 컨트롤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투력 높으면 그냥 장땡. <laughs> 자, 근데 전투력이 비슷하면 아마 컨트롤이 근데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템? 뭐야? 이거 뭐야? 오, 원보 뭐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뭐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구강, 친왕. 오, 뭐야? 이게 무슨 시스템인지 잘 모르겠어요. 신농제국 뭐 이런 거 하는데 참 뭐 좋다고 합니다. 아, 좋은 거 같네요. 뭐 이렇게 아이템 주니까. 자, 오케이. 일 분 오십일 초 남았고요. 자, 오늘 경매 아이템 뭐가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수호지심. 아, 수호지심 사고 싶은데 원보로 못 삽니다. 너무 슬퍼. 너무나 슬프단 말을 아십니까? 이거 사면 뭐지? 전승 손목보호대? 이거 나 쓸 수 있나?
자, 결승전 보자. 결승전 일 분, 일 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 와, 이거 오천만 원 걸었으니까 벌면 오천만 버는 겁니다. 미쳤다, 미쳤어. 저 돈이 지금 얼마 있냐면요, 돈이 많습니다.
어서 오세요.
돈 어떻게 보더라? 돈 어떻게 보죠? <laughs> 돈 어떻게 보더라? 아무튼 돈이 많습니다, 저는. 아, 돈 여기 있다. 일억. 지금 일억 있죠? 일억이 있어요. 일억이 있습니다, 일억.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자, 십이 초. 자, 결승전 봐야죠, 결승전. 아, 이거 누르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뭐 자동 누르는 거 없습니까, 이거? 오케이, 결승전. Let's go. 결승전. 오케이, 결승전. 결승전 봅시다. 결승전 봅시다. 와, 재밌겠다. 뜨등. 자, 채팅창이 활발합니다, 그래도. 뜨등. 이 분 남았고요. 와! 이 관전 인기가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다는 그런 뜻 같은데 이게 안 보여요. 다른 사람들은. 이게 시스템이 그렇게 해놨나 봐요. 관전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안 보이게. 자, 그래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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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형님, 우리 전 서버, 서버 유저들이 응원을 하세요. 잘했어. 아, 모든 걸 걸었어요. 나 모든 걸 걸었지. 오천만 원 걸었습니다. 오천만 원 배팅했다고요. 오천. 일억 배, 거의 구천만 원 배팅했네. 오늘만. 어제 것까지 하면은 일억, 어제 삼천 걸었나? 일억 삼천은 된 것 같은데요. 거의. 일억 일, 이천? 아니, 일억 이, 삼천? 아무튼 돈 많이 벌었습니다. 일억 번 거네, 그럼 거의. Wow. Wow. Wow, wow, wow.
띵띠딩 띠디디딩 띠디디디디디디디 이런 거 좀 받아야겠습니다. 어, 안되네. 아, 이게 맵이 다르다고 안되네요. 어, 사만. 아, 나 이거 수호지심 사야겠다. 어, 연맹 공원 사, 오케이, 수호지심 사야겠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수호지심 사야지. 저거 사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저 뭐냐, 이거 이 경험치 버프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오케이, 그럼 레벨업이 십 퍼센트만큼 좀 빨라지겠죠? 아, 십 퍼센트가 빨라, 십 퍼센트가 빨라지는 건가? 가자, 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와, 떨리는데? 자, 떨립니다. 십억 사천구백만 대 십억, 어? 뭐야? <gasps> 그냥 이겨버리네? 와. 와, 십억 오천 대 십억이거든요? 오, 와, 그냥 이깁니다. 어, 뭐야, 전투력 떨어졌다. 구억 구천 됐어, 갑자기. 아, 뭐, 펫이 죽고 그래서 그런가? 와, 갑니다, 갑니다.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와, 오, 버티는가 싶더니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게임 끝. 와, 일 등은 십억 전투력, 십억 오천의 전투력 분이 되셨고요. 경배? 어허. 자, 관전하자. 자, 누가 더 재밌을까? 자, 더 재밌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슷할 줄 알았는데 압도네? 그니깐요. 저도 진짜. 저도 비슷할 줄 알았는데, 오, 여기 비슷하다. 일 대일이네. 오케이. 이런 게 재밌지. 자, 일 대일이고요. 오호. 어, 어허. 어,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일 대일인, 아, 아니, 오, 뭐야. 오, 여기 막상, 오, 대박. 여기 막상막하야. 내가 어디다 걸었지? 뱀님한테 걸었나? 여기 삼억 육천한테 걸었나? 오, 안 돼! 오, 막상막하다! 와와. 대박 사건 이 대일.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꿀잼, 꿀잼. 와, 이거 하나 맞췄고요. 와, 이거 치-, 틀릴 뻔했네. 틀릴 뻔했어. 와, 일 대일, 일 대 영이고요, 지금. 오케이. 아, 자, 여기서, 어, 자, 어, 쫓고 쫓기고 있습니다. 오, 오호, 오호, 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일 대일. 어, 대박. 대박이다. 여기가 제일 비슷하네. 일 대일. 와, 누가 이길까요? 와, 와, 와. 오, 오, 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싸웁니다, 싸웁니다. 음. 오, 쫓고 쫓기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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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고, 오, 쫓고 쫓긴다. 오, 오. 와우, 컨트롤, 컨트롤. 그래, 이런 스릴이 있어야지. 컨트롤. 자, 오, 쫓고 쫓기면서 지금 막 원거리 공격하면서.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자, 스킬 쿨 타임 이용하면서 지금, 오, 대박, 대박. 어, 내가 누구한테 걸었지? 전, 전투력 높은 사람한테 걸었으니까 삼억 구천인 것 같은데? 오, 자, 지금 유리하고, 유리해요. 이기고 있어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오, 대박. 오, 서로, 이게 쿨 타임이 있으니까 서로 스킬 쓰고 쫓고 쫓기고 하고 있어요. 오, 에너지 회복 봐. 와, 오, 대박, 대박. 와, 오, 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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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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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 와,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아, 오천만 벌었습니다. 아, 와, 아슬아슬했네. 아슬아슬하게 와, 재밌다, 재밌어. 재밌네. 일 등 제이님, 준우승 용님, 벤님, 삼 위 벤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게임 끝. 아, 재밌는 콘텐츠, 어, 재밌었고요. 재밌네. 끝난 건가? 음, 음, 재밌습니다. 돈, 자, 이제 돈이 들어왔죠? 바로 입금됩니다. 오천만 원. 아, 오천만 원 들어왔고요. 사천만 원 들어왔죠? 오늘 구천만 원 벌었어요. 와, 나 돈 얼마야? 자, 삼억, 삼억 됐습니다. 갖고 있던 돈 일억이었고, 번 돈이, 아니, 아니, 베팅한 게 구천이었고, 들어온 돈 구천 해가지고, 네, 이억 들어왔죠. 거의 가까이. 그래서 삼억 됐습니다. 와, 돈, 나 돈 너무 많은데? 어? 자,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같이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